아, 구독 왜 안 해? 해줘! 아니, 구독해줘! 간다! 그 롤 돌리는 와중에 죄송한데 저만큼 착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뭔 소리지?
와, 첫 고도전 대박 사건. 자, 일단 첫 고도전인데요. 첫 고유생 아니고요. 첫 고도로 뜬 걸로 상위를 결정하는 겁니다. 자, 희귀함이면 그 희귀함에 맞는, 뭐 루피면은 루피 먹는 애들, 특별함이다 하면은 제한됨, 토큰이다 그냥 로로클 하면 됩니다. 원딜전이에요, 원딜전. 아니 근데 나 진짜 솔직히 착한디? 내가 나, 나 나쁘게 한번 방송해봐? 나쁘게 방송하면은 이렇게 하지. 아, 오늘도 당첨 안 되는구나. 아니 운 존나 없네 저 새끼 키키. 막 이렇게 이렇게 방송하지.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진심임. 나 진짜 착함. 나처럼 착한 사람이 어딨어. 꼭 너넨 나 같은 사람 만나야 돼, 알겠지? 어? 내가 착하니까 너네 심심할까봐 방송도 키고, 어? 나 어제 응급실 갔다 왔어. 근데도 착하니까 너네 심심할까봐 방송 키고, 어? 얼마나 착해. 나 안 심심해. 누워서 유튜브 보는 게 낙이야. 아, 샹크스? 샹크스 찍기 싫지만 찍겠습니다. 고도에서 토큰 나올 것 같다고? 넌 개설 레일리 먹을 건데. 레일리 먹고 키초 엔령감. 키초 미나토 난감. 너무 시시함. 했던 건 안함. 아, 일단 고유생이고요. 나도 고유생 크로커? 키초페네. 야, 이거 키초페 달달하다. 오케이. 보라 바로 고도. 아! 아, 지금 이걸 선 넘네. 아, 파랑 엑스드레이크 특별. 아유, 만원 감사합니다. 오케이, 노랑 토큰 로로클. 아, 이거 내가 토큰 먹으면 우리 팀 좀 이기기 빡센데? 특별함이라도 뜨자, 특별함이라도. 제한이면 잠시만, 이거 킬로 찍었는데 제한이면은 킹제, 카타쿠리, 레베카, 크제 중에 원딜 해야 되는데 괜찮겠지? 아, 킹베르. 아, 킹 원딜 진짜 비추긴 해. 솔직히 원딜에서 제일 세난 크제, 크제나 나는 차라리 크제나 레베카가 좋다 생각해. 크제나 레베카. 저는 이거 보스라고도 갈게요. 요즘 보스라고도 약간 좀 진짜 핫하거든요?
아하!
아, 보여줌. 아, 보여줌. 아니, 그냥 희귀함 뜬다니까! 거봐! 어이씨. 보스라 희귀함 준다니까 왜 말을 안 들어, 씨. 공비말 무시하지 마라잉. 보스라 이고도, 어? 바로 또 희귀. 봤지? 어? 봤지? 그냥 보스라의 고도 하라니까. 자, 일단 이렇게 가면 됩니다. 적어놨어요, 왼쪽 위에. 검은 수염, 검초, 시제, 킹제, 오뎅, 로저, 애영.
어, 싫어. 안돼, 안돼. 킹제 내가 가면 안 돼요. 겨, 팀끼리 겹치면 안 돼서 제한은 좀 내가 냅둘게. 시제 갈까? 시제? 행콕, 일단 행콕 찍고 생각할까? 뚜루뚜뚜뚜뚜. 행코크. 고도 한 번 더! 아, 진작, 진작 할걸. <laughs> 야, 이거 그냥 시제 아님? 진짜? 이거 시노부만, 이거 시노부만 찍으면은 시제인데. 일단 배가 크립에서 안 뜨면은 레박? 레박. 야, 스모커 전설이 진짜 킹제인가 본데. 스모커 전설 킹제? 스모커 전설 베르고 킹제? 코알라? 여긴 또 코알라야? 아, 여기 로로클이지? 아니, 로로클에서 코알라를 써? 시노부. 가제스해줄 킹제 구함. 감사. Hi. 어, 뭐야. 지진 썼어, 모르고. <laughs> 아, 만화 낭비 뭐해. 밍선생. 정신 안 차려. 아니, 근데 시제 꼭 캐럿을 가야 쓸만한가? 예히, 가겠습니다. 배 안 떴어요. 바로 레박. 레박해서 시노부. 진짜 요즘에 아오랍은 진짜 많이 쓴다. 나 아오키지 조합 가져시고 레이주. 일단 이 강 끝났죠? 요거 희귀만 다 쓰면은 스펙 이쁘겠는데? 사부 보작할 거야. 제퍼까지 그냥 가버리게. 시노부가 홀딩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서요. 나 이렇게 보스 약간 내려오면은 많이 불편해서. 이 단 일 끝, 이 단 일 끝 제파 캐럿 시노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일단 상위는 다 나왔어요. 원딜전이기 때문에 저는 시제 원딜이고요. 여기는 킹제 원딜, 여기 키초 원딜, 로로클. 근데 깍이 지금 많이 나온 거 아직 아니구나. 안부를 좀 많이 갔네. 앞, 앞, 앞! So easy. 캐럿 조합. 야, 이거 보상에서 로우나 검전 요런 거 하나 떠주면 진짜 야무지겠는데? 캐변이요? 어, 단끝 조합이면은 캐변하는 게 좋고요. 뭐 그냥 라인딜 위주면은 안 하는 게 좋아요. 뭐 이 단 일 끝, 뭐 이 단 이 끝, 뭐 삼 단 일 끝 이렇게 있으면 해주는 게 좋고, 애매한 단끝이면 안 하는 게 나아요.
아하!
일단 캐변을, 야, 이거, 이거 잘하면은 토키까지도 나올 수 있겠, 진짜 잘하면? 코비, 루치, 행콕, 제파, 토키, 캐변 다 나오나? 해볼만한디? 선이 아직 두 부대 있어가지고 해볼만한데? 그리고 보상에서 검전. 검전 존맛탱일 듯. 자, 일단 캐변 됐고요. Yes. 루치도 나왔고요. 스펙 야무지긴 합니다. 역시 상위를 주는 대로 가니까 스펙이 쫙쫙 나오긴 한데 보상만 유효타로 하나 떠주면은 지리긴 할 것 같아. 응? 이러면 그냥 루나멜 쓰고 사부 돌리죠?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너는 누구니? 네코마무시 갈까? 지금 뭐든 가려면 갈 수 있거든? 라인딜 도움되는 거 하나 가죠? 지금도 세긴 한데 선이 너무 많아. 이거 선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샤라락. 로우까지. 밍선생 숨쉬어. 아, 한 자리 so easy. <laughs> So easy. 아, 신호부 원딜 준내 세네. 일단 위팀 상품 돌릴게요.
The engine's running. I'm on top of it.
You dare threaten me?
포카치, 요즘 포카칩 좀 잘 나오네.
I await your command.
야, 근데 보상 넣은 거 치고도 시제로 육, 이거 풀카 싫어? 풀카 거의 만 가까이 받네? 시제 좋은데?
What you got?